강진 야산에서 발견된 시신은 실종된 여고생이 맞는 것으로 최종 확인됐습니다. 또 용의자의 차량에서 발견된 낫자루에서 숨진 여고생의 DNA가 발견됐습니다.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강진 매봉산에서 발견된 시신은 지난 16일 실종된 16살 이 모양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이 시신에서 시료를 채취해 국과수에 의뢰한 결과 이 양의 DNA와 일치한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.
그러니까 실종된 여학생의 칫솔, 사용하던 칫솔과 어제 발견된 변사체에서 채취한 유전자가 일치한다고 통보받았습니다.
경찰은 또 용의자 김모 씨 차량 트렁크 안에 있던 낫의 날과 손잡이 사이 자루 부분에서 이 양의 유전자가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는 이 양과 용의자 김 씨의 이동 동선이 일치한다는 정황 증거가 전부였는데 직접 증거가 처음으로 확인된 겁니다.
CCTV를 보면 그 낫이 발견됐기 때문에 유전자 감정 의뢰한 겁니다. 그래서 그 낫에서 지금 실종된 여학생의 유전자가 검출이 됐습니다.
경찰은 앞서 이양 시신 부검이 이루어졌지만 국과수로부터 골절 등 뚜렷한 외상은 보이지 않고 사인을 판단할 수 없다는 1차 부검 소견을 통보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시신은 얼굴과 정확한 키를 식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부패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국과수는 이 양의 체내 독극물 검사와 알코올 검출 여부 등 정밀 부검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이 양의 시신이 발견된 현장을 중심으로 옷가지 등 유류품 수색 작업을 이어나갈 방침입니다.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.